단군!
제가 건강운이 좀 나빠지는 시점이 있을까요?
건강운요? 지금도 뭐 그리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, <laughs> 건강은.
네?
지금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고요, 본인이.
아, 예.
막 무거워요, 몸이. 처지고. 자도 자도 무겁죠, 몸이요.
네.
상당히 <laughs> 무거울 거예요.
예. 무겁습니다.
네, 무겁고 뭐 몸도 되게 많이 처지고, 뭐 눕는다거나 앉으면 잘 안 움직여요, 그 자리에서.
네, 맞습니다.
어,
그러니까 몸이 또 처지는 것도 원인이겠죠, 그 부분은.
네.
원인인데,
본인이 조금 이제 무겁다 해서 계속 그렇게 처져가 있으면 안 된다고 해요. 그리고 뭐 밥 먹을 것도 귀찮아서 좀 있다가 좀 있다가 뭐 화장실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.
네.
조금 본인이 움직이셔야 몸이 그래도 조금은 무거운 게 덜 처져요.
네, 알겠습니다.
응,
혹시 지금 이 하시는 일, 이 부분에서 혹시 본인 뭐 이직을 생각하시는 거 있으세요?
그냥 큰 이직은 아니고 같은 종에서 이제 그냥 돈 더 주는 회사로 가려고 지금 준비는 하고 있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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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준비는 하고 있는데 올해는 좀 어려울 거라고 해요.
네.
이 부분은.
네.
네,
내년 한 상반기?
아,
상반기 정도가 돼야 본인이 움직이려고 하면 움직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주시고요.
네.
올해는 본인이 아무리 뭐 좋은 조건이 있는 곳으로 이직을 하려고 해도 잘 이게 진행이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3, 4월, 내년 3, 4월쯤에는 본인이 이동을 하시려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네요.
3, 4월, 8월에 저도 한 그때쯤은 예상하고 있었고 같이 일하는 사장님이 계시는데 근데 그분이 이제 저랑 같이 가자고 하는데 그분이 1년 딱 채우는 게 3, 4월 달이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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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3, 4월.
네, 그래서 그때쯤 해가지고 이제 맞춰서 같이 나갈 것 같아요.
응, 응,
마음을 못 잡는다고 해요, 본인이.
네, 저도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.
네,
일은 어쩔 수 없이 일은 해요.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내 직업이니까 일은 하는데 마음하고 몸하고 따로 지금 논단 말이에요.
맞습니다.
그리고 허상이 되게 많아요. 허황된 생각도 되게 많고요.
맞습니다. 그런 것 같아요.
음, 음,
직업과는 그러니까 직업은 뭐 본인이 막 찾으려고는 하는데 마음같이 잘 안 되니까 계속 이 생각을 하고 저 생각을 하고 계속 생각에 생각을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문다라고 해요.
그렇죠. 그래서 그냥 쳇바퀴만 뭐 것 같은 기분이랄까.
그렇죠. 그렇죠. 해도 해도 뭐가 잘 안 되는 것 같으니까. 그렇죠.
그쵸. 제자리 걸음인 것 같으니까.
음,
안 풀리니까. 좀 이렇게 평상시에 좀 우울한 기운이 많아요. 본인이 이렇게 느끼기에.
네, 좀 있는 것 같아요, 요즘에.
음,
뭔지 모르게 본인이 생각을 할 때 계속 감정선이 우울한 쪽으로 계속 간다고 해요. 마음이. 그렇다고 해서 막 본인이 그 속에 이제 빠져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갔다가 금방 있다가 또 이렇게 싹 올라오는데 내가 내 마음을 어디다가 둬야 할지를 모른다고 해요.
네. 네.
감정을.
그렇다고 막 우울증이 이렇게 뭐 있거나 그런 거는 아니에요. 제가 볼 때는요. 저는 본인이 뭐 하시는 일마다 좀 안 풀렸다고 하시거든요.
네, 안 풀리는 것도 맞습니다.
음,
하는 일마다 좀 답답할 정도로 좀 안 풀리다 보니까 좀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나 원망이 많았을 거라고 해요.
네.
나는 왜 이렇게 살아오는지, 왜 이렇게 사는지 그 부분부터 의구심도 많이 들었고, 한동안 이 부분 때문에 본인이 본인 감정을 좀 감정선이 좀 많이 이렇게 흔들린 적도 많았을 거라고 해요. 어르신께서 주시는 말씀은 좀 저는 개인 상담을 좀 한번 받아보셨으면 해요.
네.
개인 상담이 좀 필요하신 분이라고 말씀을 주시거든요.
그럼 저 혹시 금전운도 한번 여쭤봐도 괜찮을까요?
맞아.
지금은 저는 제가 올 적에는 금전 흐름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.
네.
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뭐 금전 흐름이 또 나쁘다고까지는 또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
음.
나쁜 것도 아닌데 본인이 생각할 적에는 나쁘다고 해요.
네.
돈이 없다, 항상. 나는 항상 돈이 없다. 벌어도 벌어도 돈이 샌다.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어른들께서 보실 때는 안 그렇단 말이에요. 있는데 왜 돈이 없냐고 그러시는데 그걸 갖다가 본인이 어떻게 보면 쉽사리 그냥 주문을 걸다시피 한다고 해요. 평상시에. 주시는 말씀은 왜 바보 같은 행동을 하노? 이렇게 말씀을 주시거든요. 그러면 될 것도 안 된다고 안 돼요. 이 부분은. 매번 본인은 본인 자신이 되게 못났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
네.
나는 항상 뭔가 잘난 것도 없고 부족하다.
그렇게 생각을 했죠.
그 생,
그 생각 자체가 틀려 먹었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본인이 본인 스스로한테 그걸 되뇌이면서 인정을 해요. 나는 그렇다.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그렇지.
맞는 것 같아요.
음,
요즘에 약간 좀 자존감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평상시에도 뭐가 이렇게 뭐가 딱히 좋아서 이렇게 행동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. 본인을 이렇게 볼 때는요.
네.
어쩔 수 없이 그냥 하기는 하는데 본인이 본인을 자존감을 떨어뜨리게 만든단 말이에요.
네.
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충분히 해내는 것도 본인은 선입견을 먼저 가진단 말이에요. 하기도 전에. 왜 이때까지 이렇게 해왔으니까, 이때까지 안 됐으니까, 이때까지 내가 못했으니까, 그 부분을 먼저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당장에 코앞에 있는 것도 본인이 못한다라고 그냥 딱 그냥 선을 긋는단 말이에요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처음부터.
네.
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만약에 이게 매번 그렇게 되었을 적에 본인이 행동했을 때 만약에 이게 안 됐어요.
네.
그래, 그럼 그렇지. 나는 이렇게 될 줄 알았어. 그런 생각이에요. 본인은.
뭔가,
의구심을 너무 많이 가져요. 평상시에도 그렇고 매번.
그래 왔던 것 같아요, 지금까지.
음, 음,
그거를 본인이 본인 스스로가 깨우치면서 많이 반성도 하시고요. 그리고 본인이 노력을 좀 하셔야 돼요. 안 하려고 계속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될 거야, 될 거야, 될 거야. 할 거야, 할 거야, 할 거야. 왜? 주문처럼. 본인은 이때까지 살면서 반대로 계속 본인한테 주문을 걸었잖아요.
그쵸.
어,
그게 정말 어른들께서는 본인이 정말 잘못된 부분이라고 해요.
음.
음,
할 수 있는 거를 본인이 안 하는 게 많아요. 안 된다라고 생각을 먼저 하잖아요. 되는 거를. 그거는 결과는 일단은 맞잖아요. 결과는 해봐야 아는 건데 본인은 하기도 전에 안 돼. 안 될 거야. 못해. 이런 식으로 먼저 선을 그냥 먼저 본인이 그냥 답을 그냥 먼저 생각을 해요.
네.
어,
그렇기 때문에 어르신들께서 도와줄 부분도 안 도와주는 것도 있어요. 본인한테. 힘드신 거는 당연하지만 이런 부분을 좀 본인이 되뇌이면서 좀 많이 깨우치고 생각도 좀 많이 하시고 본인이 좀 이렇게 바꾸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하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 할 수 있다라는
네,
그렇죠.
생각을 더
네,
마음가짐도 그렇고요.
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제가 준 공수 이 부분 항상 생각하시고
어,
네.
재미나게 사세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아시겠죠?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단군.